여러분들 코넬식 노트 필기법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러 영상에서 소개도 실제로 했고요. 요거는요, 코넬 대학에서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쓰기 시작한 노트 필기법이라서 팔십 년의 역사를 갖고 있고, 코넬대뿐만 아니라 미국의 유사한 대학의 대학생들이 실제로 엄청 많이 쓰는 노트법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심플합니다. 노트가 있으면 왼쪽에 선을 하나 긋고요, 아래쪽에 선을 하나 그어서 요쪽에 본문을 쓰고 왼쪽에다 제목 비슷하게 요약을 쓰고 밑에는 summary를 쓰는 방식이에요. 이미 여러분들 내용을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유용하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요, 이 코넬 대학의 노트 필기법의 정말 핵심이 되는 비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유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한입니다. 코넬 대학의 교육학하는 월터 포크라는 교수인데요. 천구백사십 년대 활동을 하셨어요. 학생들을 열심히 가르치긴 해도 그것을 잘 소화하지 않으면 교육의 의미가 없을 거 아닙니까? 교육학자니까 자신이 강의하면서 이 부분을 계속 고민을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 월터 포크 교수가 아이디어를 하나를 냈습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노트가 있으면 왼쪽에 줄을 쭉 긋고요, 하단에 줄을 쭉 그어서 이쪽은 영어로는 cue column이라 그러는데, 말하자면 본문에 쭉 메모한 것에 대표 키워드 같은 거예요. 말하자면 제목 비슷한 거죠. 그런 것을 항상 적게 만들었고요. 노트 필기를 쭉 하지 않습니까? 그 노트한 것의 summary, 그러니까 요약을 하단에 써보도록 한 거. 이것이 이제 코넬 대학의 노트 필기법의 핵심이에요. 너무너무 심플하죠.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요, 이것을 그냥 이렇게 이해하면 충분치가 않아요. 일단 코넬 대학의 노트 필기법을 지식적으로 여러분들 아셔야 되니까 제가 그것을 아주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두긴 할게요. 중요한 것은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응용할까이죠. 코넬 대학 노트 필기법으로 그냥 한다고 해서 우리가 성과를 얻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제가 우선 소개를 한 다음에 우리식의 방법을 어떻게 만들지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노트 필기할 때 오늘 제 영상 들으시면 아, 정말 이거 기가 막히네, 나한테 너무 도움이 되네 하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이 코넬 대학 노트 필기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긋기가 일단 형태적 방법으로서는 핵심인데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다섯 개의 R, 파이브 알이죠. 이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첫 번째 R은 당연히 레코드겠죠. 그러니까 메모를 하라는 뜻이에요. 두 번째가 reduce예요. 아, 여러분들 확 들어오시지 않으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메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어떻게 한다고요? 극단적인 수준의 요약을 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reduce, 핵심적으로 줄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R도 호이고 우리랑 비슷하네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요. recite, 그러니까 중얼중얼 거려보고 말로 해보고 하라는 얘기예요. 제가 항상 메모 공부법을 강조함과 동시에 메모하는 게 뭐라고요? explicit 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명시화하는 것이죠.
말해보는 것은 명시화의 아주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 우리 금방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넬 대학에서도 노트 필기를 하면서 recite 하는 것을 굉장히 강조했던 거예요. 그 다음 네 번째 R이 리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쭉 생각해보고 전체적으로 한번 보라는 뜻이죠. 다섯 번째가 reflect예요. 리뷰보다 훨씬 더 깊이 생각을 하는 것이죠. 자, reflect까지 하면 자신이 노트 필기한 내용에 대해서 자신의 비판적인 생각 또는 자기화라는 그런 방향이 작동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코넬식 노트 필기법에서요, 이 형태만 주목하시지 말고 노트 필기를 할 때 이렇게 파이브 알을 한다. 특히 핵심은 메모를 함과 동시에, 요약을 함과 동시에, 끊임없이 그것을 다시 생각해 본과 동시에 심지어는 말로 해보라. 이것이 코넬식 노트 필기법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형식만 이해하시지 말고 그들이 추구하는 정신이 무엇인지 이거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코넬식 노트 필기법을 이용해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우선 제가 이것을 어디다 적용하는지에 대해서부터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제가 기록을 할 때는 일상 기록도 해야 되고 대화하면 대화 기록도 해야 되고, 기록을 해야 되는 제일 핵심은 책을 읽거나 공부를 했을 때 그것을 메모 기록을 해가면서 공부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기록의 대상이 굉장히 다양하게 존재하는 거예요. 또 어떤 발상이 생겼을 때 그 발상을 생각으로만 하면 진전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메모하면서 생각을 이어가고 발상을 더 키워가고 뭐 이런 것이 우리가 기록을 하는 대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요, 여러분들이 오늘 제 영상을 보고 적용하실 때는 책을 읽거나 공부를 해서 기록을 할 때, 요걸 이제 제가 지식 기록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지식 기록은 코넬식 노트 필기법을 반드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 선이 요렇게 요렇게 그어진 노트가 있나 그거부터 찾아다니면서 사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럴 이유가 전혀 없죠. 제가 노트 필기할 때 색연필이나 형광펜 같은 거 꼭 이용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필기를 해두고 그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걔를 다시 리뷰해 봐야 되는 거예요. 코넬에서도 같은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도구를 여러분들이 쓰고 있으니까 노트를 펼쳐서 쓰기 시작할 때 선을 이렇게 쭉 쭉 먼저 그어 놓고 노트 필기를 하시면 돼요. 이거 제가 하라 그러니까 또 자대고 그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메모는 어떻게 한다? 과감하게 지저분해도 좋으니까 빠른 속도로 너무 불편하지 않게 메모한다고 엄청 시간 쓰면 여러분들 책 읽거나 공부하다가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서 메모 독서법이나 메모 공부법을 포기하게 돼요. 어떻게 한다고? 자대지 말고 그냥 쭉 쭉 그으세요. 좀 삐뚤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요. 이게 이제 첫 번째예요. 그러니까 노트 필기를 할 때 먼저 코넬식 서식을 써보는 것이죠. 책을 읽고 있어. 강의를 듣고 있어. 코넬식 노트 필기로 우선 서식을 노트에다가 만들어 놓는 거죠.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자, 이제 강의를 듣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강의를 쭉 한 오 분 정도 들었어요. 제가 어떻게 한다고요? 항상 순간의 생각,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키워드만 어디에다가 코넬식 노트를 우리가 만들어 놨으니까 본문 쓰는 메인의 공간에다가 키워드를 쭉쭉쭉쭉 쓰면서 넘어가는 거예요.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한 대여섯 쪽을 읽었어요. 사람에 따라 달라요. 저는 사실은 한 삼십 쪽 읽고 그때부터 메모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자신이 생각 독서법, 메모 독서법의 수준이 어디에 도달해 있는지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어떤 분은 한 네 쪽 읽고 메모를 하지 않으면 전혀 기억이 안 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거쳐서 성장, 성장하다 보면 저처럼 이십, 삼십 쪽 읽고 메모를 해도 전혀 메모 독서법을 실천하는데 문제가 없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차이는 인정을 하신 상태에서 어쨌든 독서를 하면서 키워드를 본문에 쭉쭉쭉쭉 메모를 했어요. 자, 이제 강의 삼십 분짜리가 하나 끝났습니다. 자, 이제 내가 한 세 챕터를 읽어서 노트 한쪽에 키워드 메모한 것이 꽉 찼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우선 메모 자체가 reduce의 작업이었죠. 이것을 한 번 더 reduce 해주는 거예요. 왼쪽에 Q 칼럼 란을 라인을 이렇게 그려서 한 글자가 서너 글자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놨지 않습니까? 저는 어떻게 하냐면 색연필로 본문에 내가 메모한 것을 보고 더 중요한 것을 표시합니다. 색연필로 약간만 표시해 놔도요, 비주얼이 <laughs> 괜찮아요. 좀 더 예뻐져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한쪽에 쭉 메모한 것의 핵심 요약 키워드에 해당하는 것을 마치 장절 제목 붙이듯이 Q 칼럼 칸에다가 써놓는 거예요. 키워드 한 개 내지 두 개, 한 개 내지 두 개, 한 개 내지 두 개. 한 페이지가 되면 한 두 군데나 세 군데 이 reduce한 키워드, 제목 키워드를 여러분들이 적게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만 해도요, 자신이 메모한 내용이 완전히 소화되게 돼요. 이 코넬식 노트법의 정신 중에서 리뷰를 반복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좀 더 나아가면 reflect의 과정이기도 해요, 이것도. 자, 요렇게 해서 한 페이지의 노트가 끝났으면 그 하단에다가 그 한 페이지에 자기가 쓴 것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reduce 작업을 하면서 Q 칼럼에다가 키워드를 쓰는 작업까지 했지 않습니까? 색연필 표시까지 하고. 그러면 완전히 소화가 됐어요. 위에를 보시면 안 됩니다. 안 본 상태에서 풀 문장은 아니에요. 어미 같은 건 생략하셔도 됩니다. 뭐뭐 했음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자기가 한 페이지에 요약한 것을 준 문장의 형태로 요약을 해보는 거예요. 두 줄 내지 세 줄 쓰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 중에 summary를 쓰라고 얘기하는 게 세 번째요. 그러니까 다시 정리합시다. 첫 번째는 선을 그어두는 거. 두 번째는 메모를 우리가 평상시에 하듯이 쭉쭉 하면서 색연필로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Q 칼럼에다가 키워드를 써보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한 다음에 세 번째가 하단에다가 summary를 써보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적용을 했다고 여러분들 상상을 해보세요. 내용 어떻다고요?
자기화되기도 하고 완전히 몸에, 피부에, 세포에 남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자, 제가 이런 얘기하면 마지막에 남는 문제가 시간이 많이 걸려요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왜? 책을 보고 요약하지 않으니까. 강의 듣던 것을 다시 거꾸로 가서 들어보면서 하지 않으니까. 현재 자신의 기억에 남는 것들을 쭉쭉 쓰는 것이기 때문에요. 실제로 여러분들 시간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꼭 해보셔요. 이것을 그 방법론이 맞아 틀려 하는 것을 논쟁적으로 생각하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강의 들으면서 또는 책 읽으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메모 기법을 그대로 한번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는 메모 독서법, 메모 공부법이에요. 메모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코넬식 노트 필기법을 부가해서 적용시키면 효과가 더 좋다는 거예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코넬식을 쓰면요, 키워드를 큐 칼럼에 써보는 과정을 통해서 생각을 더 해주게 되고요. summary를 쓰는 과정에서 또 생각을 더 해주게 되는 거예요. 생각 독서법, 생각 공부법의 극단의 수준에 여러분들은 이르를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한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해보고 싶으면요. 예를 들어서 책을 한 권 읽었는데 두 쪽 반 정도로 요약을 했어요. 마지막 쪽에도 하단에 줄을 긋고 summary까지 써봤겠죠. 이 상태에서 뭐? Recite. 코넬 노트필기법에서 강조하고 있는 파이브 알 중에 하나죠. 메모한 것을 보시면서 또는 고개를 들고 중얼중얼 말을 해보는 것까지 하시면 여러분들은 독서나 공부를 완전히 체화된 형태로 이끌어갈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아주 유명한 코넬식 노트 필기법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함과 동시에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응용해서 메모 공부법, 메모 독서법을 실천할지에 대해서 제안 말씀을 드렸습니다. 코넬식 노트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이미 알고 계신 분 많으실 거고요. 그것에 대해서 제가 오늘 제안 드린 것과 조금 다른 그런 제안을 추가적으로 하실 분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적극적인 댓글 나눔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